지원자의 좌우명은 무엇인가요? 제 좌우명은 잘 되면 성공, 못해도 도전이다 입니다. 자기개발의 기회는 많다고 생각합니다. 가령 공모전, 자격증, 경진대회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실패를 두려워해 시도조차 하지 않습니다. 반면 저에게는 실패에 두려움이 없습니다. 비록 실패를 하더라도 무엇인가를 준비하면서 그것에 대해 공부하고 경험을 쌓는 계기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전 실패해도 남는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 좌우명은 잘 되면 성공, 못해도 도전입니다. 위 답변을 통해 면접관들은 여러분에게 다양한 추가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지원자가 도전했던 경험이 무엇인지, 실패한 경험이 있는지 등 추가 질문을 해올 수 있습니다. 답변을 작성하실 때는 항상 어떤 추가 질문이 나올까 생각을 하며 답변을 작성해 주세요.